안녕하세요. 오늘도 캐릭터별 장인특집 이 편 준비했습니다. 바로 마설린. 후! 네, 마설린 편이고요. 일단 로시프님 모셔봤는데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마설린, 을, 마설린 장인 로시프님 모셔봤습니다. 마설린이죠, 요세프입니다. 좋습니다. 자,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마설린을 하게 된 계기가 무엇이죠? 아, 이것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마설린을 하게 된 이유. 있을, 네, 다 자기만의 애정캐가 있듯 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저도 이제 제가론이 그 스킬 쓰는 게 상당히 멋있어가지고 광고는 제이드 보고 왔지만 제가론 했다는 거. 네, 마설린이 나왔을 당시에, 어, 저는 그때 없었지만 한창 옛날이겠죠? 나왔을 당시에 아, 열심히 지금 채팅을 적어주고 있어요. 이거 폰으로, 폰으로 타자 치는 거라 약간 느릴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 컴퓨터로 하는데, 네, 이해 좀 해주세요. 넓은 궁 데미지로 콜로와 던전 레이드에서 강력한 캐릭터이었거든요. 아하. 네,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아주 강력했답니다. 저는 그때 당시 안 해서 잘 모르겠지만, 네, 마침 템도 갖춰져 있어 키우게 되었어요. 그렇군요. 그렇다면 마설린의 장단점과 지금, 지금 마설린의 장단점과 효율성은 어떠한가요?
과연 지금 마설린은 어떻게 이제 쓰고 계실지. 예, 예전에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어, 또 색, 색다른 마공캐로 이제 나와가지고 콜로세움과 던전 레이드에서 아주 싹쓸이를 하셨다는데, 지금은 치명 너프와 궁극기 데미지 하향으로, 아, 이런, 아, 이, 또 안타까운 사실이죠. 처음만큼 강력한 모습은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애정으로 이제 키우시는 건가요? 여전히 던레에서 좋은 효율을 보여주고요. 아, 여, 여전히 그래도 딜, 딜량은 꽤 나온다고 합니다. 다행이죠. 아, 근데 너프를 처음에 나왔을 때 사기였다가 너프를 시키는 거면 이제 제이드 조만간. 음흠, 크흠. 콜라에서도 진영 파괴자로 은근히 강력합니다. 단점은 좋군요. 장점이. 단점은요? 제가 생각하기엔 왠지 월보에서 안 좋을 것 같아요. 그 약, 속성이 약속성이라. 과연 단점은 어떤 게 있을지. 월, 역시 나왔죠. 월드벅스 약, 약속성이라 딜이 너무 안 나오고. 아하. 딱, 딱 이, 딱 이거네요. 이모티콘 딱 이, 딱 마설린 유저들의 이제 모습이 딱 여기 담겨있죠. 근데 이건 누구 모티브로 만든 거지? 궁금합니다. 자동 사냥에서 <laughs> 답이 없기 때문에 보다가 <laughs> 탈을 수 아, 그 정도인가요? 그 정도인가요? 지형지물에 구, 굴이 잘 걸리거든요. 아, 구슬이 거의 마법치? 자사 마법치인가요? 자동 사냥은 가장 노답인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아, 저도, 저도 제가 유저로서 공, 공감합니다. 노약충. 자, 일단 자사, 자사에서 안 좋고 월보에서 안 좋다. 그거 말고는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딱히 월보랑, 근데 자사는 아무래도 이제 휴대폰 게임을 하는 이유가 자동 사냥이 이제 그거 컴퓨터 피씨 게임보다 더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약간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예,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안 좋다고 하네요. 구슬을 벽에만 쏴서 거의 평타랑 궁극기로만 잡는 수준이에요. 아, 글 잘렸다.
네. 장단점, 장단점 잘 들어봤고요. 그렇다면 가성비로, 가성비로 따졌을 때, 가성비로 봤을 때, 아니, 따졌을 때가 왜 안 되는 거지? 이거 웃겨요, 이게. 과금러, 무과금러 기준에서도 한번 설명해주세요. 젖, 젖, 이렇게 해야 되나? 젖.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또 종류가 다양하죠. 네, 과금을 하시는 분도 있고 소과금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아예 그냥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도 있는데, 혹시나 이제 마설린이 또 외적으로 이제 좀 섹시하고 약간 그 여우 같은 이미지가 이제 약간 남자들이 좀 좋아하지 않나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또 키우실 수 있는데, 근데 또 이제 과금 무과금 기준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네, 일단 히드라 셋이 필수라서 무과금은 시작하기 어려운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공감합니다. 아무래도 물공셋, 어, 히드라셋 이런 게 이제 마일리지로 이제 보통 뽑아 쓰기 때문에, 마일리지 상점에서 쓰기 때문에 무과금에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죠. 그래도 사십 맞추는 것보단 쉽습니다. 히드라 맞추는 게. 그래도 애정만 있다면 키워봐도 좋은 캐릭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템트리를 또 안 볼, 안 볼 수가 없죠. 혹시 공개 상태이신가요? 네, 템트리도 한번 봐야죠. 오케이. 한번 뭐야, 한번 보고 올게요. 네, 마설린 템은 어떻게 맞추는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랭킹에 들어가서 마설린을 찾아, 딱 찾아주고, 로시프님을, 네, 마설린 지금 사 위십니다. 딱 들어가서 아이템, 네, 히드라, 방관, 공속, 방관 이렇게 맞추셨네요. 아, 맞아. 능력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격력이 일단은 만 사천팔백, 공속이 사사사, 에이! 띠용. <laughs> 상당히 안 좋죠? 그리고 치명률 일일일, 예, 일이일, 예. 방관 팔 점 일, 치공량 백이십칠 점 구.
그리고 나머지 방어. 공격력 높으시네요. 오케이. 아, 근데 이 D급이 약간 애매한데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게 있, 막 S급, C급 막 이런 게 이제 물방이 떠가지고 방관으로 이제 바꾸신 왠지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고, 일단은 전용 무기 같은 경우는 운이죠. 랜덤으로 S 나와서 S, S 쓰시네요. 저는 A 딱인데 부럽습니다. 네, 그리고 보조무기 같은 경우는 마공퍼, 치명퍼 이렇게 맞추셨고, 반지는 마공퍼, 공수퍼 맞추셨네요. 그리고 치공량 올려주는, 치공이랑 공수 올려주는 자수정 끼셨고, 이제 룬 같은 경우에는 모공에 몰폭 쓰시네요. 음, 딜러는 이제 제이드 빼고 다 몰폭 쓰는 것 같아요. 웬만해서. 암살자, 네, 암살자 딜러. 그리고 이제 보조룬 S급에다가 마공, 치공량, S에다가 마공, 치명률, B, 마공, 치명률. 치명률을 역시 마공캐는 치명률을 많이 맞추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템트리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네, 엘린이 분들 나중에 보실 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십만만 넘어도 웬만한 컨텐츠 다, 다 즐기실 수 있어요. 템트리 잘 보고 왔어요. 자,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에서 딜사이클을 알아볼 건데요. 네, 이제 또 엘린이 분들이 이제 마설린 하실 때 약간 마설린이 손을 조금 타는 캐릭터죠, 아무래도. 이제 어떻게 해야, 어, 최대 스킬을 이제 잘 활용하면서 딜량을, 딜을 최대한 뽑아내느냐. 네. 그 전에 스킬 설명 간단히 부탁드려요. 콤, 콤보라든지. 네, 가기 전에 이제 스킬, 가- 어, 뭐, 콤보 이제 어떻게 어떻게 쓰, 쓰면서 어떻게 어떻게 딜해야 효율이 좋고, 어떤 상황에서는 약간 좀 이렇게 저렇게 해줘야 뭐 이렇게 저렇게 뭐 나온다, 약간 이런 거 한번 들어볼게요. 이 번 스킬인, 이 번 스킬인 여우 구슬을 쏘고, 어, 클레 안 줄 알았어. 클레 야였네. 저승걸음으로 돌진하는 게, 이게 구슬 그 던지는 거 말하신 것 같아요. 이게 일직선으로 구슬을 던지고, 이 저승걸음을 쓰면은 그 구슬 쪽으로 이제 마술린이 슉 날아가요. 그러면서 그 주변에 있는 애들 피해. 음, 약간 좀 적, 궁보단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광역 피해죠. 여러 명 맞출 수 있고.
돌진할 때 중간에 맞은 몹의 수만큼 스택이 쌓입니다. 오, 스택이 있군요. 네, 스택을 쌓으면 아무래도 추가 피해가 되겠죠. 약간 다른 캐릭터 이제 마킹, 마킹이랑 그런 게 있는데, 마킹을 한 상태에서 이제 그 적을 또 때리면 추가 데미지 들어가는 것처럼 예, 스택이 있다고 합니다. 네, 궁극기에서 최대 오 스택을 쌓아서, 아, 이게 최대한 많이 맞춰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러면은 저승걸음 그걸 콤보로 최대한 여러 명을 딱 맞춰주고, 그 다음 궁극기를 터트려야 최대의 이제 딜량이 나온다, 이런 것 같죠. 음, 좋습니다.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결국엔 알고 이젠 돌아가
그리고 오 스택을 쌓으면 냉 체력 회복도 됩니다. 아, 피 회복까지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좋네요. 제가, 제가 같은 경우에는 무적밖에 없어가지고 생존이 피회복 있으면 아무래도 때리면서 이제 싸울 수, 계속 싸운다는 게 좋죠. 그러면 바로
아무리 힘껏 닫아도 다시 열린 같아.
보도록 할게요.
하늘로 높이 날린
지옥 일 방, 지옥 일 방 만들고 초대드리겠습니다.
이별도
네, 이제 가, 아, 잘못 눌렀다.
수없이 떠는 길 위에서 난 너를 발견하고 필요했던 마음은 또 이렇게 너로 차올라 발걸음의 끝에
뿅! 네. 자, 월보로 순간이동했습니다. 자, 어떻게 딜량하는지 한번 볼게요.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지옥 일 단계. 투력이 이제 다른 분들은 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십만, 삼십만씩 부족해요, 보통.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
아, 또 로딩이 약간 걸리는데, 아, 됐죠? 과연 설린이의 딜, 퍽딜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일단 따라다니면서 자세히 관찰할게요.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금 이제 말, 여우구슬, 그리고 저승걸음 콤보, 어, 피해복까지.
그 와중에 쫄 이지연 때리는 거 실화냐? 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룬 효과로 또 이속까지 빨라지면서 스킬 피해주고, 계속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졌다 쳤다 빠졌다 쳤다 약간 아웃복서 마냥 치고 빠지기. 보, 보통 이제 그 구슬을 한번 쓴 다음에 또 한번 구슬을 누르면은 땡겨오는 것도 있는데 그건 잘 안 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쫄, 쫄, 쫄을 일단 잡아주면서 천천히 해주는 모습. 그리고 이제 저번에 올렸던 영상 같은 경우엔 그 버프 전투 지원 그게 다 풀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다 초기화돼가지고 네, 조금 힘드실 겁니다. 그때, 그때 찍으셨던 분들보다. 전투 이제 풀이랑 그 아닌 거랑 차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런 와중에도 이제 피관리 잘 하시면서 거의 지연이 힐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네, 컨트롤 잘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구슬 날리고 가서 딜하고 날리고 딜하고 피해복하고 날리고 딜하고. 또 이게 좋은 게 저렇게 칼 터지는 것 같은 것도 네, 구슬로 이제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또 피해주는 또 그런 용도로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저게 도주기까지가 되는 거라 상당히 좋습니다. 매력적인 캐릭터죠. 약간 손, 손맛 좀 이제 느끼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 추천드리는 네, 암살자 딜러예요. 저 뚱땡이까지 잡아주는 모습 좋습니다. 예, 이제 피가 삼십 퍼센트까지 까였고요. 다른 딜러에 비해 이제 맞으면서 피해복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 좀 좋은 것 같아요. 피해량이 꽤 많네요. 와, 거의 몇 번 힐도 이제 계속 저승검으로 가셔서 제가 힐을 드리려고 했지만 이제 가셔서 못 드렸는데 이제 거의 가시면서 또 회복하는 그런 모습 좋습니다. 깔끔하게 클리어. 한 번도 안 죽고 클리어했죠. 피해비 어마어마하군요. 디사이클도 디사이클 잘 봤습니다.
Sí, sabes que ya llevo un rato mirándote.
이게 상당히 도움되는 스킬이지만
Tengo que bailar contigo hoy.
Que tu mirada ya estaba llamándome. Muéstrame el camino
이거 믿고 <laughs> 닥터라면 끔살 당할 수도 있으니. 아하.
Tú, tú eres el imán y yo soy Me voy acercando y voy armando el plan.
엘레니 분들. 네, 이거, 이거 약간 컨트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무조건 닥돌 했다가는, 네, 의학충이 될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entidos van pidiendo más. Esto hay que tomarlo
혹시나 마설린이 어떻게 개편되면 좋을지,
Respiras tú que yo despacito.
그리고 이제 막
Que te acuerdes si no estás conmigo.
캐릭터 고민하시고 게임 시작한 엘리니 분들께
Las paredes de tu laberinto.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 지을게요.
Oh, quiero ver bailar tu pelo, quiero ser tu ritmo. Que le enseñes a mi boca tus lugares favoritos.
네, 이거 마지막 질문 두 가지 드리고 이제 곧, 어, 월보랑 이제 또 던전이 초기화돼서 보내드려 합니다, 이제. 네. 네, 개편은 마설린이 원딜로 분류되지만, 그죠? 원거리에서 아무래도 때리고 스킬도 이제 구슬 날렸다가 돌진하고 하면 또 어떻게 보면 또 근딜 같은 원딜, 애매한, 애매한 그런 딜로 근딜의 문제점을 모두 안고 있는 캐릭터라, 음, 근데 총 쏘고 활 쏘고 이런 애들이랑 좀 달라가지고 조금 힘든 부분이 있나봐요. 아까 말, 아까 말씀, 말, 그 뭐야, 말씀해주신 저승걸음으로 진짜 저승 갈 수도 있어요. <laughs> 어, 라인 보소. 네, 위험을 감수하는 만큼 메리트가 있도록, 음, 이제 위험을, 가- 이제 저승걸음으로 해서 딜이랑 피업을 하지만 그만큼 또 이제 그렇게 딜을 했다가 위협, 위협이 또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거를 이제 조금 바꿔줬으면 좋겠다고 이제 하시고, 그리고 주변에 장애물이 조금만 있어도 걸리고 투사체 버그가 많아서, 아, 이게 약간 만들 때 약간 좀 그런 오류가 있나 봐요. 이런 오류들은 이제 버그 같은 거나 좀 바로바로 고쳐줘야 되는데, 이 크몹이 이런 유저들의 마음을 조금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또 이제 밸런스, 밸런스 파괴될까봐 못 건드는 걸 수도 있지만, 오류 같은 거는 일단 없었으면 좋겠고요. 모든 캐릭터들 다 포함해서 조금 더 편하게 구슬을 쓸 수 있도록 개편됐으면 좋겠어요. 새로 시작하는 엘리니 분들은 마설린이 컨트롤을 많이 타는 캐릭터라
우리 지금부터 시작이야. 우리 모은 꿈이 하나 된 이곳 Love forever.
네. 저처럼 폰렉이 심하거나 컨이 어려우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쵸. 폰렉이 폰으로 하면 은근 다들 렉이 심하시다고 하네요. 네, 이게 또 핸드폰 컨트롤, 저도 요즘 그래서 노트북이나 그거 피씨로 이제 모모를 깔아서 하는데, 이- 이제 이렇게 할 때랑 컴- 폰으로 할 때랑 약간 체감이 다르거든요. 좀 더 깔끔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컨트롤 하기에는. 근데 약간 마우스로 이제 움직여야 된다는 약간 불편한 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렉 같은 거는 많이 없습니다. 폰 할 때보다. 네, 구슬, 렉 걸리면 구슬을 제대로 어, 맞출 수가 없어요. 아, 아무래도 그게 힘들죠. 구슬이 안 맞으면 이제 의미가 없는 캐릭터, 캐릭터이기 때문에, 평타보다는 이제 구슬 데미지이기 때문에, 네. 그래도 컨셉이 독- 독특해서, 네, 취향이 맞으시면 재밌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역시, 설리는, 설린이는 손맛이죠. 렉이 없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월보 약속성이 커서 이제 또 월보 약속성, 강속성 이게 또 주- 그래서 요즘 또 줄리아가 좋은 것 같아요. 월보 강, 강속성이라 예. 엄청 추천드릴 만한 캐릭 아니. 네, 엄청 추천까지는 안, 안 드린다. 아, <laughs> 눈물. 그렇군요. 그렇군요. 엘린이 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것, 이, 이것으로 캐릭터 특집, 장인, 뭐야, 장인 특집 마설린 편 마치도록 할게요. 참여해주신 로시프님 감사드려요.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네, 캐릭터별 장인 특집 마설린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로시프, 로시프님 수고하셨어요. 마설린 화이팅! 예, 제가론도 화이팅!